안녕하세요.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. 이번 소식은 산에서 일하고 바다로 퇴근 여기어때 강원도 워케이션 지원 관련 뉴스입니다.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강원도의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. 대한민국 대표 종합 숙박 액티비티 플랫폼 여기어때가 강원도 관광재단과 함께 강원도 워케이션 프로모션을 진행한다. 워케이션은 일(Work)과 휴가 Vacation의 합성어로 휴양지에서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새로운 근무 제도로 인기를 얻고 있다. 최근 국내에서도 유연근무제, 재택근무제 같은 새로운 근무 형태가 확산하면서 자연스럽게 여행지에서의 업무를 인정하는 기업도 늘고 있다. 여기어때는 강원도 여행지에서 장기간 머무르며 일할 수 있도록 숙소 내 업무 공간이 마련된 강원도 워케이션 숙소를 추천하고 연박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. 강원도 워케이션 숙소 전용으로 일요일부터 목요일 사이에 2박 이상 연박 시 1만원 할인을 적용한다. 다른 쿠폰과 중복 사용이 가능해 여기어때 최저가 패키지 쿠폰에 1만원까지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다. 쿠폰 이용 기간은 이달 22일부터 5월 31일까지다. 또 강원도 워케이션 숙소에서 마련한 연박 특가, 얼리 체크인, 레이트 체크아웃 등 다양한 추가 혜택 소개한다. 이외에도 강원도 워케이션에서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렌터카 할인 쿠폰과 선착순 결제 할인도 추가 제공한다. 자세한 내용은 앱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양희정 여기어때 얼라이언스 기획팀장은 최근 강원도가 워케이션 대표 도시로 떠오른 만큼 많은 워케이션족들이 이번 프로모션에 관심을 보일 것이라며 특히 연박 중복 할인 쿠폰의 경우 연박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필수템으로 조기 소진이 예상된다고 말했다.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.